나는 오토바이를 사기 위해 여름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어. 통장에 모아둔 돈이 어느 정도 있었으니까 조금만 더 모으면 될 것 같았지. 하지만 중3 학생이 구할 수 있는 일자리는 거의 없었어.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순경이에게서 연락이 왔어. 동네에 친한 글방 아주머니가 남편의 오락실을 좀 봐달라고 했다는 거야. 일하는 시간에 비하면 급여가 터무니없이 적었지만 일자리를 구하게 된 것만도 정말 행운이었어. 나는 오락실이면 여자들도 많이 오겠지? 넷? 뭐 이런 헛된 기대를 하면서 순경이와 함께 삼산동에 있는 오락실로 향했어. 오락실은 그리 크진 않았지만 내부 시설은 나쁘진 않았어. 아저씨는 우리에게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신 후에 끝나고 문단속 잘하라며 밖으로 나가셨지. 이제 우리들 세상이야. 우리는 오락실 안에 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서 카운터를 봤어. 그런데 기대하던 여자 손님은 오질 않고 심심했던 나와 순경이는 전화로 친구들을 불렀지. 우리는 오락을 하면서 카운터를 보며 그렇게 시간을 보냈어. 손님이 슬슬 뜸해지자 우리는 오락실 안에 있는 노래방에서 노래를 불렀어. 근데 뭔가 이상했어. 노래방 TV 화면에 어떤 여자의 얼굴이 비치는 거야. 뭐지? 눈을 비비고 다시 보니 여자의 얼굴은 사라져버렸고 난 잘못 봤나 보다 하고 넘겨버렸어. 우리는 여자애들도 오락실로 불러서 같이 놀았어. 시간이 흘러 날이 어두워지자 친구들이 하나둘 돌아갔고 또다시 손님들이 몰려왔어. 돈을 바꿔주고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도 치우며 내부를 둘러보고 있는데 웬 여자 한 명이 노래방에서 혼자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이 늦은 시간에 혼자 온 건가? 여자는 가수 장혜진의 아름다운 날들이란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노래 솜씨가 정말 수준급이더라고. 난 여자가 있는 노래방 바로 앞에 있는 기계에서 오락을 하며 여자의 노래를 감상했지. 근데 노래가 끝나자마자 여자가 소리도 없이 사라져버린 거야. 분명히 문 여는 소리도 어떠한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는데 말이지. 내가 오락에 너무 빠져 있었나? 친구들에게 아까 노래방 안에서 혼자 노래 부르던 여자 못 봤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못 봤다고 하더군.
시간이 자정쯤 되자 손님들이 모두 빠졌어. 우리는 아무도 없는 오락실 안을 방방 뛰어다니며 들뜨기 시작했고 노래방에서 1시간 정도 노래를 불렀지. 시간이 많이 늦어지자 우리는 불을 차례로 끄면서 갈 준비를 했어. 근데 갑자기 노래방 기계에 불이 들어오는 거야. 아까 순경이가 노래방 기계를 모두 끄는 걸 분명히 봤는데 말이지. 불이 들어온 기계에서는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어. 뭐야? 누가 돈을 넣은 거야? 그리고 혹시 자우림의 새라는 노래를 알아? 늦은 새벽에 혼자 들으면 정말 무서운 노래야. 가사도 기묘한 게 정말 살벌하지. 순경은 무섭다며 뒷걸음질 쳤고 난 용기를 내서 노래방 기계 앞으로 천천히 걸어갔지. 그리고 조심스레 문을 연 나는 악소리를 지르며 뒤로 넘어져 버렸어. TV 화면에 어떤 여자의 얼굴이 비쳤던 거야. 내 비명소리에 친구들이 모두 몰려왔고 우린 소리를 지르며 카운터 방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궜어. 그런데
눈물이 쏟아져 앞을 볼 수 없어. 가슴이 아려워 숨도 쉴 수 없어. 왜 그럴까?
어떤 여자가 가느다란 목소리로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하는 거야. 캄캄한 오락실 안에서 기묘한 가사와 음색의 노래가 흘러나왔고 우린 무서움에 떨었지. 우리는 오락실 안에 불을 하나씩 전부 켜버렸어. 그러자 음악이 멈추면서 그 어떤 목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야. 우리는 크게 심호흡을 한 뒤에 모든 불을 재빨리 끄고 후다닥 밖으로 튀어나와서 문을 잠가버렸어. 모두들 아까 그건 뭐냐, 너무 무섭다 하면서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어. 오락실 근처에 있는 공원에 기침하고 있는데 야심한 밤에 어떤 여자가 혼자 벤치에 앉아 있는 거야. 장난기가 발동한 우리는 오락실 일을 까맣게 잊고 일부러 여자 앞으로 걸어가기로 했어. 친구들과 조심스레 여자의 앞을 지나가려는 순간
눈물이 쏟아져 앞을 볼 수 없어.
그래, 그 여자는 혼자 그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거야. 나와 순경이는 다음날 오락실 알바를 바로 그만뒀어. 지금도 그때의 그 일을 생각하면 너무 소름 끼친다야.